신화 속 별자리 이야기, 엄마와 딸의 슬픈 재회, 봄에 떠오르는 별, 처녀자리. 옛날 지하세계를 지배하던 신 하데스가 지상의 옥수수밭을 한가로이 거닐고 있을 때였다. 그곳에 있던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의 딸 페르세포네가 하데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결국 하데스는 아름다운 페르세포네를 납치해 자신이 다스리는 지하세계로 데려갔고, 페르세포네가 울며 하데스에게 지상으로 돌려보내주길 사정하였지만 끝내는 강제로 페르세포네를 아내로 맞이한다. 이후 페르세포네는 지하세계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슬픈 나날들을 보낸다. 그리고 이러한 딸의 소식을 접하게 된 데메테르 또한 큰 비탄에 빠지며 이로 인해 모든 땅이 메말라가고 더불어 땅에서 나는 모든 곡식도 자라지 않게 되었다. 대지가 황폐해지는 것을 방관하고 있을 수만은 없던 제우스는 데메테르에게 만약 페르세포네가 지하세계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면 구해주겠다는 조건을 건다. 이는 지하세계의 음식을 먹은 사람은 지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법칙이 있기 때문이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데스는 페르세포네를 겨우 달래 석류 열매 몇 알을 먹이고야 만다. 그래서 페르세포네는 지상으로 완전히 돌아오진 못하고 일 년의 반 동안은 지상에서 나머지 반 동안은 지하세계에서 지내게 된다. 그 후로 페르세포네가 지하에 있는 동안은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가 딸을 그리워하며 슬퍼했기 때문에 추위가 몰아치며 풀이 돋아나지 않는 겨울이 되었다. 그리고 딸 페르세포네가 지상으로 돌아올 때면 데메테르의 슬픔이 사라져 땅이 다시 활기를 띠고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되었다. 그래서 페르세포네를 상징하는 처녀자리는 봄이면 하늘의 별자리가 되어 지하세계를 상징하는 동쪽 하늘에서 떠오른다고 한다.